아우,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자기 발전, 자기 관리를 너무너무 잘 하시는 분들이라서 저는 병오생 말띠 분들은 저는 솔직히 어, 아주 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청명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 병오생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네. 네네.
선생님, 이제 이분들 하반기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 성향이나 성격 특징 같은 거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병오생 말띠분들 굉장히 어, 활동적이고 활발하죠. 어, 거의 뭐 장군감들이죠.
음,
예.
<laughs> 어, 이제 활발하고 활달한 거랑 장군감이랑 좀 다르잖아요.
아유, 장군감이에요. 막 씩씩하고 막, 예, 막 가자 뭐 이런.
장군감인 거는 아,
<laughs> 네.
리더십이 좀 있나 보네요.
리더십보다는 그냥 강하고, 예, 뭐 그냥, 예, 앞장서고, 예,
네. 아, 뭔가 추진력이 좀 세다.
추진력이 강하고, 예, 좀 경제적으로도, 예, 많이, 예, 움직이시는 분들이고, 집안에서 이제 활, 이제 집안에서 전업주부이신 분들보다는 밖에서 이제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아, 음, 네.
예.
음,
뭐 연세가 조금 있으시더라도, 예, 뭐 산악회 뭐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아파트 부녀회장을 하신다든지, 예, 가만히 뭐 집에서 가만히 살림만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라고 보죠.
네. 어, <laughs>
예.
음, 이분들이 이제 올해 예순 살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직장에서 정년 퇴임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른 부업이나 이런 걸 하시는 편들이 많을까요?
네. 네, 그렇죠.
음,
이분들은 살림만 하기에는 아깝죠. 예.
음, 성향이 좀,
네. 밖에서, 예, 사업을 하신다든지, 그리고 영업 쪽으로 아직까지는 활동을 하셔도, 어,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네, 아주 건강하시고 뭐, 예.
이분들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냈을 것처럼 보이세요?
상반기에도 굉장히, 어, 많은 활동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음, 어떤 활동이 좀 많을까요?
음, 뭐, 뭐 영업 쪽이든, 예, 많잖아요, 요즘에.
네.
방판 뭐 이런 것도 그렇고, 뭐 보험이든지 뭐 다 이런 영업 쪽 너무 많잖아요.
음, 네.
예.
아, 그래도 열심히 사는 분들이 꽤 많다.
예, 예.
음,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 상반기에 힘들었던 부분도 있을까요?
아, 뭐 우리나라가 뭐 좀 어수선하고 많이 힘들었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영업 쪽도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지만은 이분들은 절대 어, 굴하지 않아요. 네, 굴하지 않아요.
음,
전혀. 예. 그래도 더 열심히 하였을 거라고 봅니다.
음.
예.
멘탈이 좀 강한 분들이 많은,
아우, 가-, 굉장히 강해요.
어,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도, 예, 열심히 하고 있을 거라고 음.
음, 이분들 약간 예순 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인간관계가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 아, 인간관계도 굉장히, 예, 원만하고, 예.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상반기에 좀 들어온 운이 있었을까요?
네네.
건강운이나 아니면은 문서운이나 이런 게 있었을까요?
문서운보다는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예, 대인관계 원만하고 굉장히, 어, 활동적이다 보니까, 예, 움직여서, 어, 내 밥그릇 내가 챙겨오는 그런 분들이 성향이 굉장히 크시다 보니까 절대로 굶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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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이분들 이제 예순 살 되다 보니까 건강운이 조금 궁금했어요.
예. 건강은, 물론 건강은 적신호가 올 수도 있습니다. 뭐, 뭐 허리 디스크든, 예, 뭐 무릎 관절이든, 예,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이분들은 자식 덕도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는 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은, 어, 돈 걱정은 안 하셔도, 금전적으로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문서는 벌써 챙길 거 다 챙겨 놓으신 것 같고, 예, 웬만해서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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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보면 자식 덕분에 좀 금전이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자식 덕을 보려고 하지 않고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미리 챙겨 놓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분들 하반기에는 어떻게 될 것처럼 보이세요?
하반기도 부지런히 움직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음.
네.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아 보이세요?
어, 아직까지도 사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고 보이기 때문에, 예, 뭐 항상 화이팅 하시니까, 예, 건강만 더, 예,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관리, 자기 관리를 너무 잘 하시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떤 특별한 변화나 이런 것도 보이세요? 어떤 이동수라든지 아니면.
이동수는 아, 보이지는 않고요.
네. 네.
있는 자리에서 굉장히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서, 예, 믿어 의심치를 않아요.
음. 음, 어떻게 보면 되게 꾸준한 분들이시네요.
그렇죠. 노력파죠.
어, 여러 가지 노력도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아우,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자기 발전, 자기 관리를 너무너무 잘 하시는 분들이라서 저는 병오생 말띠 분들은 저는 솔직히, 어, 아주, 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음. 음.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분들 걱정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물론 뭐 다 사람들마다 제각기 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예, 뭐 몇 대 몇으로 뭐 하자 하면은 뭐 칠 대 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칠 정도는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삼 정도는 뭐 아닌 분들도 계시지만은 뭐 구체적으로 봤을 때는, 예, 더 많은 분들이 노력의 결과를, 예, 노력파가 더 많기 때문에 병오생 분들은 솔직히, 음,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음. 음. 하반기에 안 좋은 부분이나 걱정해야 되거나 이런 부분만 조심해라 하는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예, 조금 디스크, 음, 건강, 음, 음, 혈압, 음, 지병이라고 뭐 당뇨, 예, 혈압, 당뇨 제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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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지만 뭐 건강만 조심하면은 나머지는 다 이미 들어왔다고 하니까 뭐 걱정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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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생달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선생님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분들 힘내시라고 하반기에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항상 그 자리에서 잘 지키고 잘 관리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